진짜 초고수들은 과연 어떻게 저렇게, 예, 브레이킹을 알고 나오는 것인지 또는 점프를 알고 나오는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예, 이게 정말 어, 제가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잖아. 자, 중국 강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중, 중국 강좌. 자, 실각 checking한 다음에, 자, 중국 강좌 보신 분들 다 알죠? 뭐야. 자, 중국 강좌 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실각 checking 한 다음에 있으면 쏜다고. 있으면 실각 checking 쏘고, 실각 checking 한 다음에 없어. 그러면 가운데, 그 다음에 녹강, 그 다음 녹강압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실각, 어? 가운데, 그 다음 녹강, 녹강까지 없으면 녹강압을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예, 녹강압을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쵸? 예. 이거 중국 강좌에서 다 봤던 거잖아! 어, 귀여운 벌써 백 점 만점 고맙습니다! 예! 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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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고맙다. 어, 다 얘기했잖아요, 이거. 예, 다 얘기했잖아요. 다 얘기한 건데, 자, 첫 번째, 예, 세, 세 번째 목차의 첫 번째 거, 첫 번째 항목. 변수 하나를 제거했을 때 얻는 장점을 최대한 이용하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일까? 중국 강좌의 컨디 다 나와 있어요. 어, 중국 강좌의 컨디 다 나와 있어. 변수 하나를 제거했을 때 얻는 장점을 최대한 이용하라. 이게 뭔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심영, 아, 아 이제 심영님은 어, 이거 녹화되는 거니까 얘기하면 안 되겠다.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스나가 있어요. 근데 어떤 스나가 있는데 이 스나는 데이터가 중요해. 데이터가. 이제 박사 하시는 분들은 이게 고급 강좌잖아, 말 그대로. 진짜 박사 하시는 분들인데, 박사 하시는 분들이 듣는 강좌인데, 예를 들어서 어, 얘는 스타일이 조금 뭐야, 대놓고 보는 스타일이야. 혹은 얘는 실각 같은 건 잘 안 보는 스타일이야. 라는 이제 생각이 들고, 또는 야, 그냥 실각은 없다는 가정하에 그냥 바로 한번 싸워보자 라는 이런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도박을 했을 때 더 어떤 그런 확률이 극대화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응? 실각 checking 이런 걸 안 해. 자, 예를 들어서 실각 checking 이런 걸 안 한다고. 실각, 보통 원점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착지를 해가지고 끌어치잖아. 보통 이렇게 착지를 해가지고 끌어치는데, 예를 들어서 실각은 완전히 배제하는 거야. 실각은 없어. 실각은 없다는 가정을 하는 거야, 머릿속에. 그러면은 이제 가운데 아니면 녹강 아니면 녹강압이니까 좀 더 점프를 했을 때 끌어치기가 더 쉬워지는 거지. 가운데 쏴버렸네. 이렇게 에임을 왼쪽에다 둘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끌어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왜냐면 실각까지 생각을 해버리면 원점프를 했을 때 가운데 엿다 둬야 되잖아, 에임을. 엿다 둬버리면 정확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예를 들어서 녹강이나 이런 데 있을 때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실각을 아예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거지. 실각 checking 안 하고. 예. 실각 checking 하면은 또 얘가 어 스나싸움 하려나 보나 이렇게 예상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실각 checking을 아예 안 해버리고, 야, 실각은 뭐 설마 없겠지 라고 한 다음에 바로 그냥 녹강을, 혹은 그냥 가운데를, 아, 또 안 맞았어. 혹은 그냥 가운데를, 혹은 그냥 녹강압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라고. 실각을 완전히 제외를 했을 때. 알겠죠? 왜냐면은, 어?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변수 하나를 제거했을 때 진짜 장점이 존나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점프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실각에 있어. 그러면 난 안 맞는 거야. 왜냐면 실각은 이미 지나가 버리니까 안 맞으니까. 예. 뭐 실각은 예를 들어서 변수에서 제거를 해도 되잖아. 예를 들어서 실각 스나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checking을 해버리면, 아, 얘가 스나 싸움을 하려나? 라는 거를 적이 알아버리니까, 아, 이거를 스나 싸움 한다는 걸 알려주지 말고 갑자기 들어가는 거야. 갑자기 그냥 갑자기 그냥 훅 들어가서 바로 이렇게 쏴버리면은, 어? 야! 얘 왜 갑자기 스나 싸움해? 이런 반응을 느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바로 가는 거라고. 바로 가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서 실각을 제외하는 거. 실각을. 실각을 제외하고, 어, 실각은 없을 거다라는 가정을 한 다음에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 바로. 바로 이렇게 파워, 바로 파워블킹을, 파워블킹을 이렇게 바로 들어간다고. 자, 이거는 A롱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숏에도 적용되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예, 중국 강좌에서 봤지만, 예, 예를 들어서 쇼딘이나 이런 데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데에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아, 얘는 가운데에 있어. 쇼딘 아니야. 얘는 쇼딘 아니야. 가운데에 있을 거야 라는, 예, 바로 한 판단하에 바로 점프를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따버리면은, 어? 얼마나 빠르고 좋아. 이게 장점이 빠르고 좋다는 거야. 상대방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타이밍에 내가 지를 수 있다는 게 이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게 물론 단점은 뭐냐면, 그렇게 예를 들어서, 어? 야, 쇼딘은 설마 없겠지 하고 이렇게 점프를 가는데 쇼딘이 있어. 그럼 나는 댐지는 거야. 예. 그럼 나는 댐지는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도박이라는 거예요. 예. 어? 딱 점프를 했는데, 어! 야, 쇼딘! 솔직히 맞히기 쉽지 않잖아요. 쇼딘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쇼딘이 나왔다. 솔직히 맞히기 쉽지 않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위험을, 예, 감수하고, 예, 어? 야, 얘는 설마, 예, 쇼딘 안 하네, 야 라고 이렇게 점프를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예, 하는 게, 예, 이게 심리전이 심리전. 예, 심리전. 예. 또 한 가지 예를 더 들면 이제 보통 이제, 예, 클전에서, 예, 매치 상황. 예를 들어서 매치 상황이야. 어, 고급 강좌인데 박사야. 예를 들어서 뭐 결승전, 예를 들어서 뭐 칠 차 리그, 뭐, 어, 저희 이제 팔 차 리그 곧 하잖아요. 팔 차 리그 뭐 에버와 울산 또는 뭐 퍼플, 에버와 퍼플, 퍼플이 결, 결승전을 하는데 매치야, 매치. 이것만 따면 우승이야. 그러면은 이것만 따면 우승이야. 그러면 대부분 스나들은 이제 클전은 오 대 오를 하는데, 예, 블루에서는 가장 안전하게 스나를 보잖아요. 가장 안전하게 스나를 보는데, 그러면 이제 레드에서는 어, 얘가 분명히 얘가 야 매치인데 설마 어? 삼 밀리미터 보겠지 뭐 보겠냐 라는 생각을 한다고. 그런 생각을 하고 예를 들어서 삼 밀리미터를 바로 불킹을 넣는다든가, 어? 바로 이렇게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딸 자신이 있으면 삼 밀리미터 브레이킹을 바로 넣는다던가, 아니면은 아, 얘는 삼 밀리미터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가지고 패스를, two 패스를 한다. 이런 어떤 오더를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변수 하나를 일단 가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변수 하나를 제거를 해가지고, 예, 그런 오더를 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심리전에서의 그런 어떤 변수는 정말, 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두 번째로 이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뭐 이런 거는요. 예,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좀 유명하신 스나이퍼, 예를 들어서 어, 어, 좀 예를 들기 그런데, 아, 이분은 좀 브레이킹을 잘하는 스나이퍼다 라는, 어, 그런 데이터가 있으면 브레이킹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는 거고, 예, 저 점, 아, 얘가, 얘는 점프를 잘하는 스나이퍼야. 혹은 뭐 예를 들어서, 어, 얘는 이 층 작업과, 예, 스나 싸움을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어, 뭐 예를 들어서 이 층 작업이나 B 작업으로 이제 라플들을 몸빵시키고 가는 걸 좋아한다. 이런 어떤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 예, 그런 어떤 데이터를 읽고, 예, 자신도 플레이를 하면, 예, 더, 예, 고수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예, 적의 동선을 미리 예상하자. 이거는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경험이 중요한 건데, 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할게요. 보통 이제 클전 오 대 오 기준, 오 대 오 기준으로 하면은, 예, 대부분 어떻게 있어요? 자, 보통 이제 스나, 스나가 A long 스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숏이 있잖아요. 숏이 한 원숏이 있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B. 예를 들어 뭐 사 기에서 리베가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일 점 오에서 봐. 그리고 이제 이 층 이렇게 보잖아요. 자, 이제 이게 오 대 오 기본 포지잖아. 원스나, 뭐냐, 원스나 포라플에서 기본 포지인데, 자, A스나 하나 있고 숏 하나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한번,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원스나 예를 들어 원점프로 땄어. 그럼 어떻게 돼? 지금 A 사이트는 지금 숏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A스나를 땄을 때 숏 하나밖에 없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라플이 패스를 하면은, 예, 패스를 할 때, 아, 야, 얘가 스나가 바로 따였으니까, 야, 리베가 어느 정도 왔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런 어떤 동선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리베가 예를 들어서 일 문쯤에 왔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들면은 일 문 폭을 까는 거고, 어, 리베가, 아, 야, 이 리베 빨리 왔겠는데? 쓰리깡 좀 와있겠는데 벌써? 그러면 이제 쓰리깡 폭을 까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해야지, 이건 뭐 그냥 뭐, 드립다 저기 보이면 쏘고 이게 아니고, 예, 클전은 thinking이라고, thinking. 예, thinking을 하면서, 예, 하셔야, 예, 클전을 더, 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저 되게 에이스나 되게 쉽게 다녀요. 에이스나 딱 따면은 바로 그냥 쇼스나 가요. 쇼스나 예를 들어 작업 가. 그러면 예를 들어 쇼스 땄어. 그럼 패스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문폭을 내가 보통 내 방송 보신 분들 많이 알 거야. 일문폭을 딱 깐 다음에 여기서 바로 설을 해. 그리고 바로 여기 올라와서 중통을 쬐는다고. 어차피 B에서 빼고 보는 거는 일문 아니면 중통 아니면은 홀인데 대부분 다 홀로 돌진 않잖아. 대부분은 이제 중통이 오잖아. 그리고 뭐 중통 안 오면은 그때 이제 홀을 예상을 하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동선, 적의 어떤 동선, 예, 그런 거를 예측을 잘 해가지고, 예, 하신 플레이를 하시면, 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생각할 머리로 공부를 해봐. 나 공부 많이 했어, 새끼야. 나 씨, 수능 두 과목 만점이라니까. 예, 은근히 제 자랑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인데, 어, 일단은, 예, 진정한 고수는, 물론 이제 대부분 이제 시청자분들은, 예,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야, 야, 은빛, 야! 뭐 예를 들어서, 예, 지금 나왔는데. 야, 야, 은빛, 야! 킬대 별, 별, 뭐야, 킬대가 별, 어, 오십구 점 팔이네. 야, 은빛 별론데? 야, 나는 최근 동량 뭐 육십오 퍼센트인데 뭐, 뭐 이런 식으로, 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킬뎃보다는 승률이 더 중요하다. 예. 내가 킬뎃이 조금 낮을지라도 우리 팀을 위해서, 예, 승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예, 일 승과 맞바꿀 수 있는 그런 데스를 많이 하면은, 예, 킬뎃이 좀 낮을지라도 그 사람은 잘하는 거고, 킬뎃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도 승률이 말짱꽝이면은, 예, 그 사람은 못하는 거야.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킬뎃과 승률, 승률에 좀 더 중점을 뒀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근데 지금 강좌를 하고 있는데, 아, 예, 수능 두, 예, 두 과목 만점 맞았다. 그 얘기 한번 하자마자, 예, 그 관심이 상당히 쏠리고 있습니다. 예, 나 물리랑 지구과학 만점 맞았어. 어, 나 공육학번인데. 음. 그리고 이제 멘탈. 아, 막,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예를 들어서 클전이 너무 말리는데, 아, 말려. 아, 존나 짜증나. 클전 중에 막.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스나가. 왜냐면 스나는 어떻게 보면 다섯 명이서, 예, 클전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심이, 예, 흔들려버리고 막 짜증내버리고 이러면은, 예, 다, 다른 이제 라이플러들까지 짜증이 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어, 자신, 자기가 좀 말리더라도 그런 어떤 멘탈을 잘 갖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예, 진짜 정말 진정한 고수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예, 라는 말씀을 했는데, 진짜, 예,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 저는 진짜 못했어요. 예, 제가 스나 들면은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내가 스나잖아요. 스나. 스나를 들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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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은빛 스나? 아, 나 안해, 나 안해. 아, 이거 진짜 존나 못하잖아. 아, 나 쟤랑 같이 하기 싫어. 이런 소리도 들었어요, 저는. 예, 이런 소리도 들었었는데, 예, 그 소리를 듣고 자극을 받아서 지금의 지금 나를 온 거야. 지금은 좀 못하잖아. 지금 못하니까, 어, 또 나 존나 갈궈봐봐. 그러면 나 존나 열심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예, 어떻게 보면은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노력하는 자를, 예, 이길 수가 없는데, 이 노력하는 자를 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그런 어떤 게임을 진짜 진정으로 즐기는 사람, 예, 게임을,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예, 게임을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예, 진짜 진정한 고수가, 예, 될 수 있겠습니다. 나 못해? 네, 어떻게 보면은 고급 강좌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당연한, 예, 그런 어떤 위주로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층 작업이나 B 작업이나 역시나 이제 라이플을 작업하는 거니까, 스나 싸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떤 스나 대기하는 스나를 잡으면 그만인데, 라이플 같은 거는 어떤 그런 무빙이라든지 포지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경험이 정말 필, 필요 충분 조건으로 작용한다. 예, 정말 어떤 경험을 한 적어도 클전 만판, 이만 판, 삼만 판 이 정도는 해야 어떻게 보면은, 예, 클전의 어떤 그런 어떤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예측이 가능할 거고, 예, 정말 어떤 thinking을 하면서, 예, 클전을 해야만 진정한 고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네, 오늘 고급 강좌는 여기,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고, 어, 조금은 당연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당연한 말 한 번이라도 더 들어서, 어, 머릿속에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예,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이제 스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초급편이랑 중급편을, 예, 주-, 집중적으로, 예, 보시고, 어떻게 보면 고급편은 그냥 경험을 많이 쌓다 보면은, 예, 충분히 이제 습득이 가능한 그런 거지만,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습득하시라고 이제 다시 한번 알려드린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고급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예, 어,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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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스나 보면 어떡해요? 삐스나, 예, 블루에서 삐스나 보면 어떡해요? 예, 블루에서 삐스나 보면은 비스나를 따야지. 근데 비스나를 따기가 힘들다. 그러면 A를 가면 돼. 어떻게 보면은 블루에서 삐스나는, 예, 레드에게 있어서는 기회예요, 기회. 예, 레드에 있어서는 기회야, 기회. 왜냐면은 레드에서 A 사이트 작업을 하거나 혹은 이 층 또 낙하를 하거나 그러면은, 예, 또 뭐 블루 솔직히 뚫기 더 쉬우니까, 예, 블루 삐스나 할 때는 그냥 그 삐스나랑 싸우기 싫으면은 A 쪽으로 가. 어, 그럼 돼. 네, 어쨌거나 아, 고급편 많이 기다려줬는데, 예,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아, 중급편에 비해서는 솔직히 할 게 없어가지고 나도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 근데 네, 뭐 솔직히 당연한 얘기긴 했지만, 예, 어쨌거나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고, 네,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할게 난. Oh yeah.
아, 너무 당연한 얘기였지.